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량은 12년식 15만 1000km 주행한 쉐보레 크루즈 차량입니다. 중고차를 구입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차량의 성능이죠. 제가 이 차량 지금부터 꼼꼼하게 점검을 해드릴 거예요. 점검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를 보셨다시피 이 차량 단순 견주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하부 점검부터 해드릴게요. 네, 크루즈 하부 뒤쪽부터 보실게요. 지금 가장 먼저 보이는 엔드 소음기는 겉면에 살짝의 부식은 진행이 되어 있지만 안쪽까지 부식된 상태는 아니고요. 지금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현가장치 쪽 보시면 지금 품번이 그대로 보일 정도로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 중이고요. 지금 이쪽 보시면 주요 골격 부위인 사이드 멤버 쪽도 아주 깨끗하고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점검을 해드릴게요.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약 8mm 정도의 수치가 나오거든요. 이 차량은 5.87로 한 60에서 70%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지금 열에 의한 변색인 상태예요. 그리고 이 차량 누유 상태 점검을 해드릴게요. 미션 쪽에 미세누유가 하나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살짝 묻어있는 정도. 이 정도로도 지금 성능장에서 미세누유로 체크를 합니다. 근데 지금 누유가 된 상태는 아니고요. 좀 뚝뚝 떨어지는 상태가 아니라서 당장 돈을 들여서 수리하실 필요 없으십니다. 그리고 반면에 지금 오일팬 쪽은 지금 보시다시피 비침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아주 뽀송뽀송하니 좋네요. 다음은 중요한 각종 부식 상태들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조수석 쪽이고요. 지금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 없이 구두수 누출 없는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tie rod end랑 lower arm ball joint 부식 상태 아주 좋아요. 운전석 쪽도 보겠습니다. 부트 손상 없고요. tie rod end랑 lower arm ball joint 각종 부식 상태들 아주 완벽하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았는 걸로 보이는데 7.47로 한 90% 이상 남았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 편맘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 차량 엔진룸 점검을 통해서 각종 소모품 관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점검 좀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엔진룸 관리 상태에 청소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해당 차량 엔진오일부터 체크해 드릴게요. 네, 28.7%가 나왔고요. 한 1500km 정도 주행하시고 이 차량 엔진오일 점검하시면 되시고요. 워셔액도 봐드릴게요. 워셔액 충분히 잘 들어가 있고, 근데 냉각수는 지금 보시다시피 좀 보충이 되어야 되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봐드릴게요. 브레이크 오일은 깨끗한 수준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지금 구입을 하시면 냉각수만 보충하시면 되시겠고요. 엔진룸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로 이동해서 중요한 엔진과 미션 상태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전문가용 진단기로 점검을 해드릴 거예요. 점검에 앞서서 이 차량 실키로수 먼저 보실게요. 계기판에 15만 1,521km 확인하셨고요. 차량에 어떠한 경고등도 뜨지 않았습니다. 차량 엔진부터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네, 엔진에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이 차량의 idling 상태도 점검해 드릴게요. 지금 체감상으로도 굉장히 조용한데요. 지금 770에서 760 후반으로 그래프가 굉장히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좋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고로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미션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미션에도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네요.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다음은 중요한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이 차량 HUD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안드로이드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VDC, 그리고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작동 잘 되고요. 지금 실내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쾌적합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새나주름도 거의 없이 거의 새 거예요. 굉장히 깨끗한 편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을 다 화면에 담아 드릴게요.
네, 크루즈 차량 외관 리뷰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 보시면 본네트 쪽이나 범퍼 쪽에 특별히 눈에 띄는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양쪽 헤드라이트도 잔 스크래치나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범퍼, 휀더, 단차 없고 휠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확인이 되네요. 참고하시고요. 조수석 쪽 보시면 눈에 띄는 문콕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후면부도 확인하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손상 없고 뒷범퍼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도 볼게요. 앞도어, 뒷도어 쪽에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 외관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320만 원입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매물이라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차량이에요. 마음에 드시면 너무 늦지 않게 전화 주시고요. 차량 구입 원하시는 고객님은 영상 마지막에 환불 약관 참고하셔서 아래 실차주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대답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